감정적으로 처신하고 싸우고 그러면 그냥 그 사람들 손에 놀아나는 거밖에 안 돼. 이건 게임이야. 비즈니스는 게임이지, 브렌다. 그리고 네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너는 이 게임의 핵심 참가자고. 네 아들이 하룻밤에 여자애 3명을 강간했어.
너 믿어. 나 네가 하라는 대로 다 했어. 근데 바뀐 게 뭐가 있는데? 게임? 이거 게임 아니야. 이거 매튜 인생에 달린 일이야. 내 인생이 걸린 일이라고. 그럼 내가 뭘 해야 되는데? 내가 뭘! 더 이상 뭘 더 해야 되는데!